안녕하세요, 유주입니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벌써 2024년이더라고요. 제가 작년 하반기에 취직을 하고 나서 너무 피곤해서 유튜브를 잘 안 했습니다. 왜냐면 출퇴근 시간이 무려 왕복 4시간에 달하기 때문에 솔직히 너무너무 피곤해요. 그치만 2024년이 되었으므로 올해는 조금 달라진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나 스스로 생각하고 반성하게 되었고, 오늘부터 유튜브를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유튜브를 안 한 게 아니고 정확히는 그림을 안 그린 거예요. 그림을 안 그려도 너무 안 그려서 완전히 손을 놔버렸고, 이렇게 놔버리는 게 맞을까? 내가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했으면서 그림을 그리기 위해 취직을 해놓고 그림을 안 그린다는 게 너무 모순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을 다시 그리기 위해 유튜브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왕복 4시간의 출퇴근 시간이 솔직히 너무 아깝잖아요. 길바닥에서 4시간을 그냥 떠나보내지 않고 그림을 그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던 아이패드 에어를 보상 판매를 해서 팔고 아이패드 미니를 사게 되었어요. 제가 너무 깨끗하게 썼다고 직원분이 칭찬을 해주셨는데 깨끗하게 쓴 게 아니고 그냥 안 쓴 거였어요. 아이패드 에어 사면 저도 그림을 많이 그릴 줄 알았는데 게을러서 아이패드 에어로 그림을 그린 게 많지가 않습니다. 깨끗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게 27만원 보상 판매 받은 금액이랑 합쳐서 아이패드 미니를 샀으니까 이거는 진짜 열심히 그리려고 합니다. 오늘 그리고 있는 그림은 잉마르 베르히만 감독의 페르소나라는 작품이에요. 이 작품을 제가 알게 된 건 대학생 때였어요. 제가 영화과를 나왔는데 그때 교수님께서 이 영화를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 짧게 요약해 드리자면 한 여배우가 실어증에 걸려서 요양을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자신을 돌봐주던 간호사랑 친해지게 돼요. 근데 이 간호사가 이 여배우한테 자기 얘기를 막 터놓거든요. 근데 이 여배우는 실어증에 걸렸잖아요. 듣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간호사가 너무 자기만 말하는 걸 깨달은 거예요. 이 여배우가 자기를 그냥 구경거리로 보고 있고 완전 자기가 발가벗겨진 듯한 그런 기분이 들고 기분이 너무 나빠져서 그렇게 관계가 틀어지게 되고 그런 식으로 흘러가는 영화인데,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길 이런 관계에 있어서 말을 많이 하는 쪽이 말을 안 하는 쪽에게 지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도 오래돼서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말을 많이 하는 쪽은 그만큼 상대방한테 자기 정보를 다 노출하게 돼요.
그리고 말을 안 하는 쪽은 이 사람에 비해 상대적으로 정보를 꽁꽁 감추게 되죠. 그러면 굳이 이기고 지는 걸로 표현을 해보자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화를 왜 갑자기 떠올리게 됐냐면 제가 연말에 사람을 굉장히 많이 만났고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도 많았어요. 또 조금 말을 많이 하다 보니 어떤 순간 충돌이 무조건 일어나더라고요. 충돌이 일어난 이유가 되게 다양하지만 제가 말을 고르게 하지 않아서 벌어진 일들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가족뿐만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그렇고 친구 사이에서도 그렇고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고 그냥 말을 안 하는 게 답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의 첫 번째 목표가 사람들과 말을 안 하기입니다. 그러나 타고나기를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저번에 하루 정도 묵언수행을 한 적이 있거든요. 정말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결심을 한 게 일기를 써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하루 종일 말을 하지 않고 집에 돌아와서 일기를 썼더니 세상에 평생 살면서 일기 한 번 안 썼던 사람이 일기를 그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뭔가 말을 꼭 폭포처럼 쏟아내고 싶은 날은 일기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겐 또 유튜브가 있잖아요. 그림에 대한 저의 생각 이런 것 저런 것들을 말로 잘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이유로 영화 페르소나의 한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올해의 목표가 아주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실제로 실행하면서 앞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앞으로 그림을 무엇을 그릴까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저는 그림을 안 그린 지 너무 오래되었고 또 기본적으로 드로잉을 너무 안 해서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은 드로잉부터 많이 많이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그리는 그림 말고 제 머릿속에서 나온 걸로도 드로잉이 가능해지도록 최대한 드로잉 연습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1년을 꼭 채웠을 때 얼마나 많은 실력의 향상이 나올지 스스로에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그림과 함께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